쿠알라 조심한 게 여기 아까 상점이나 이런데 아까 저기 뭐 전자상점이나 액세서리 파는 데나 이런 데 보면 인도인들 많잖아요. 인도인들이 눈탱이가 너무 심해요. 인도인들 눈탱이가 그냥 인정사정 없어요. 걔들 막 그냥 정말 막 10배 부르고 이래요. 예를 들어서 그 플러그 있어요. 여기 플러그가 산발이로 돼가지고 좀 특이하거든요. 영국식으로. 여기 플러그를 하나를 살려고 나와서 인도인들한테 물어보면 그거 5링깃이면 사요. 5링깃이면 사거든요. 무조건 5링깃 주면 사고도 남아요. 근데 여기 오면 저 친구도 50달러 그래요. 50링깃 달러 그래. 가서 물어볼까요, 여러분? 뭐 얼마인지 보시면 알 겁니다. 아, 요거.
Beautiful.
아, this one. One how much? How much? 60 ringgit?
Oh, this one original, homono.
60 ringgit?
6 ringgit, original, homono.
60 ringgit. 진짜 미친. 오, expensive.
Listen me, listen me, listen me.
에? Why?
Listen me, listen me. How much, how much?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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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Oh, too expensive.
Listen me, listen.
어?
Listen me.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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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Okay, discount, discount, discount.
어, 아, no, 아, 아, no, no.
Discount, You see discount, discount.
아, no, no, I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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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어. 아, no.
T-shirt.
여러분 보셨어요? 아니, 미친 사람들이라니까? 아니, 플러그 진짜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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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, sorry.
No problem. Take video, video, my friend.
그러니까 조그만 그 플러그 하나를 60 부르고 가려 그러면 깎아줄게 discount discount 부른다니까. 진짜 또라이 같다니까요, 인도애들. 여러분들 진짜라니까. 이게 내가 거짓말 안 하는 게 미친 사람이야 진짜. 뭐 티셔츠나 이런 관광 플러그 좀 해놓은 거 하나를 그렇게 눈탱이 치려고 그런다니까. 60이면 얼마야? 여러분, chili crab을 내가 80에 먹었어. 70에 먹었어. Chili crab을 70에 먹었거든. 60이면 얼마야? 12 2500, 12 2500, 만 얼마야? 16,000원? 16,000원 부른다니까. 미친 사람들이라니까. 형, 저게 16,000원요. 진짜 또라이라니까요. 아, 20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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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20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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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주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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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보.
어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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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나 no buy, no. 이까지 왔다. 팔렸고 이까지 왔다. 21에.
<laughs> 60이라 그러다가 이까지 20이라도 팔려고 여기까지 쫓아왔어. 그래서 20.
Very nice, huh?
Hello. 와, 돌았다 돌았다. 미친 사람들이랄까, 여 인도 애들. 그 여러분들 보셨죠? 그냥 10배 불러, 10배. 그냥 5링깃이면 사거든요. 예, 진짜 1600원이면 사요. 1600이면, 1600원 5링깃 주면 맞아요. 1500원 정도. 한 1000 얼마 정도 주면 사거든요. 5링깃이면 사요, 정말. 진짜 5링깃이면 사는데, 와, 정말 지금 16,000원 미친 사람들이다. 여러분, 그래서 반값으로 깎으면 한 20, 한 3, 깎다가 깎다가 해서 20이면, 20이면 잘 샀다 이러면은, 예, 눈탱이 한 4배 맞은 거예요.